따라라란 뜬뜬뜬. 오늘은 바로 버즈 관련해서 어, 새로운 스타파워가 등장을 했다 그래서 들어와 봤는데 보석이 백육십구 개? 이거 왜 이렇게 비싸냐? 일단 무료 받아주고, 날카로운 눈이라고 새로운 스타파워가 등장을 했습니다. 효과를 보면은 특수 공격이 충전되는 지역이 삼십삼 퍼센트 증가. 그러면은 일단은 써봐야 하니까 요거 하기 전에 어, 제가 깔짝 봤는데 지금 두두두두두두 끝에 보면은 버즈 스킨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 핀팩 하나 받아주고, 오늘 요걸로 한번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체험 한번 써봤는데 약간 내 스타일이더라고요. 약간 좀 병만 느낌도 있고. 그래서 다 강한 튜브 이제 사거리 버즈가 없으신 분들도 많이 계시니까 대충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안 움직인 상태에서 요 정도예요. 근데 새로운 스타파워는 여기서 삼십삼 퍼센트가 더 증가한다는 뜻이고, 한번 보도록 하죠. 야, 이거 너무 크다. 이거 너무 큰데요? 와, 이거 체감이 엄청 크네 진짜. 이거 좀 내 스타일이야 이거 공격. 아, 막 이러는 거. 요런 느낌. 저희 클럽원분들도 사고 테스트를 해본 결과 지금 요 스타파워는 어, 벽이 많이 없는 원거리 맵에서 쓰기 좋은 것 같고, 좁은 공간, 그러니까 버즈가 충분히 붙을 수 있는 벽이 많은 맵은 요게 더 낫다는 의견이 좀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테스트 게임 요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고, 오케이, 핫존 랜덤 큐. 아, 상대편도 버즈 있네요. 모티스의 버즈에 어, 전체적인 조합은 저희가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인데, 요거는 그냥 가지 쓰지 말고 어차피 지금 덤빌 게 엠즈밖에 없거든요. 아하, 이거 잡을 듯? 오케이. 가지 빼기 싫었는데, 어, 요건 조금 빡세겠는데, 요거는 기다려줬다가 궁극기 채우고, 어차피 쟤도 지금 상대편 버즈도 궁극기가 차거든요. 이거는 엠즈 좀 자르려 들어가는 방향으로. 두 명 되나 이거? 아, 안 되네. 상대편도 그 버즈라 가지고. 야, 우리 우리 편 모티스가 아니 모티스가 아니고 제가 무쓸모다. 그 프랭크가 아무것도 못하네. 아, 이런 피곤해져요. 프랭크 지금 궁극기도 없는데 환장하네 이거. 그냥 과감하게. 아, 얘 상대편 버즈가 아예 그냥 대기하고 있어. 이거 지금 조합이 이렇게 걸렸냐? 이거 뭐, 뭔 얘기야? 왜 내 탓을 해? 아우, 지금 미친놈 아니야 저거. 이거 왜 내 탓을 하냐? 진짜 어처구니 없네. <laughs> 아, 진짜? 에, 지가 못하고 지가 픽을 이상한 거 해놓고 이거 모티스 붙나요? 아니 이거 붙자 때문에 까비 까비. 일단 공기 채우자. 천천히 하자. 좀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엠즈 때문에. 이렇게 기다렸고 하나 딱 걸렸죠? 이거 봐, 버즈가 지금 나만 노려. 어, 팔십삼 퍼센트면은 아슬아슬한데 이거 안 될 것 같기도 하고, 버즈만 어떻게 좀 잡으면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아하, 한 빡세요 지금. 걸리긴 했는데 이게 스턴이 붙냐 붙냐 붙냐? 모티스 붙으면 바로 스턴. 나이스.
그렇지. 좋았어요. 좋아요, 그런 거. 스킬 하셨다가 지금 이 퍼센트인데 그냥 무조건 몸 비비고 들어, 들어올 것 같은데. 아, 버즈 들어왔어. 이러면 끝났죠. 야, 진짜 프랑크 누구 탓을 하냐 진짜. 아, 진짜 이런 애들 진짜 못한다니까. 아, 근데 방금 첫 판에는 픽부터 좀 말렸어. 프랑크 하라방구 말고 그냥 눈쟁이 들어왔으면 더 괜찮았을 것 같은데. 아, 이번에 파이팅 해보죠. 어, 어우, 좋아요. 저런 과감한 움직임. 이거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아, 이거 안 좋아 지금. 센터에 지금 버틸 애가 없다. 이거 스턴 한번 먹여도 안 될 것 같은 느낌이거든요. 들어가긴 했는데. 오케이, 좋아요. 제시 있으니까 뭐 포탑 깔면은 충분히 싹 가능. 궁극기 깔겠다 지금. 아이, 까비 까비. 아, 이거 너무 너무 질렀네. 에이. 야, 우리 편 씨. 야, 이거 왜, 왜 엠지한테 왜 죽였냐? 모티스가 너무 들이대나요 지금? 어렵다 이번 판도. 아, 이거 쉽지 않은데? 궁극기 채워서 한번 들어가면 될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사람 세 명 나이스. 이거 깔아줘야지. 아, 안된다 이거. 제시야. 아, 까비 까비. 잡, 잡긴 잡았어. 삼 인궁 지렸고. 삼 인궁이 되긴 되는구나 이게. 아, 이게 지금 샌디 있어서 너무 빡세다 우리 편. 안 될 것 같은데? 또 삼 인궁 맞으려고 니네? <laughs> 제시야 좀 때려줘라. 지금 다 했는데 진짜. 제시야! 나이스. 아, 어우, 답답해. 가자. 이거 이길 수 있다. 충분히 역전 쌉 가능이다 이거. 이거 범위가 넓어가지고 애들 많이 겹쳐 있으면은 좀 괜찮네요 나름. 오케이, 스턴 좋았고요. 이게 그냥 근처에 있어도 스턴이 들어가기 때문에. 오케이. 제시가 엄청 잘 죽네. 오케이. 애들 못 들어오게만 해주세요 형님. 오케이. 쿠키 대기. 아하, 이걸 못 꽂나요 태호 선수. 그 전에 아, 복구했네. 나쁘지 않았다. 오케이, 세 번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상대편 이거 중앙 먹을 캐릭터가 없는데? 언더독. 라이브 떴어? 왜, 웬 라이브? 라이브 어떻게 왜 뜨냐? 파이퍼 개꿀. 아, 좋았어요 태호 선수. 몸 비비고, 비비고 들어가는 플레이. 지금 센터 스파이크만 좀 잡으면 되는 듯한 느낌적인 느낌. 이거는 근데 내가 좀 커버치기 좀 많이 힘든데. 아, 이거 스파이크 너무 아픈데? 야, 이거 양 사이드를 너무 먹혀가지고 이거 답이 안, 안 보인다? 얘 지뢰 깔고 난리 났는데 지금. 스파이크가 궁 던질 거 아니야 이러면은. 걸리나요? 까비. 아, 지금 너무 아파 지금. 아이고.
아, 지금 애들이 사거리가 안 돼서 진입이 안 되네. 페니가 저거 좀 캐논 깔 때까지 좀 버텨야 될 것 같은데. 나 가지 없는데 이제. 아, 너무 허무하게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되나요? 자르긴 잘랐네. 파이퍼는 체력이 약해서 되긴 하는구나. 아, 너무 아파 스파이크 진짜. 한 대 맞았는데 뒤졌어 방금. 와, 씨. 버즈 너무 몸이 약한 것 같아. 어, 이러면 궁 쓰고. 아, 이러면 내가 못해 아무것도. 아, 씨, 페니야 좀 뭐 좀 해봐라 진짜. 마, 뭐, 맞추지를 못하는 것 같은데 지금 캐논을 한 번도 설치를 못했거든요? 페니가 할 줄을 모르는 것 같은데 이거 죽었어 나 또. 지금 궁극기 깔고 있네? 칠십칠 퍼센트? 어, 캐논 깔면은 그나마 가능성은 있긴 하거든요? 센터를 이거 비빌 수가 없겠다 이거 지금. 잡으면 뭐해 지금 얘가 문제인데 이거. 잡았고 일단. 오케이 컷했어. 근데 이거 사 퍼센트라서 저희가 어떻게 이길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는 그냥 몸으로 비비고 들어오면 저희가 못 이겨서. 아이고. 아, 이거 자꾸 공격 버튼이랑 궁극기랑 저거냐? 겹치냐 자꾸. 상대편 지금 구백 다리 걸리네. 제가 랜덤 큐 안 하는 이유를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왜 안 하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전부터 제가 랜덤 큐로 돌리면 랜덤 큐끼리 만나야 되는데 지금 이거 상대편 딱 봐도 팀 큐죠? 그러니까 이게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점수를 지금 삼만 점, 삼만 삼천 넘게 지금 꾸준히 돌리고 있는데 나는 왜 이 시스템을 아직까지도 방치하고 있는지 이해가 안 된다니까? 이러면은 누구든지 다 팀 큐로 올라가려고 하겠죠? 그만큼 이제 시간이 없는 게이머들은 재미를 점점 못 느끼겠고 계속 지니까. 어, 한 곳에 몰려있어. 지금 유저들이 만든 맵 지금 들어왔거든요. 아, 이거는 궁, 이거 어, 어디로 들어가야 되냐 근데? <laughs> 답이 안 보인다? 어디로 들어가야 돼? 길이 어디야? 점프 trap? Jump trap 타고 위쪽 가고. 오케이. 버즈 궁극기. 아이고 잠깐만. 이거 뺐으면 안 됐었나? 어, 일단 두 개는 먹었고 괜찮아. 일단 기다려보고 이거 들어오는 거 봐서 궁극기 좀 채워주고 한 대 때려주고. 오케이. 아, 그 전에 죽었어요. 이러면은 엘프리모 들어가고 끝났는데 이거? 상대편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는데? 아, 좋아요 우리 편. 야, 이거 맵이 너무 맵이 너무 좀 그렇다. 상대편이 뚫기가 불가능하게끔 만들었는데요. 스턴 좋았고요. 어, 그래도 궁극기. 이거 확실히 좀 뭔가 어, 좀 짧네. 스턴 시간이 짧아서 그것만 좀 문제가 있고. 아우, 스턴 안 걸렸어? 까비 까비. 이거 뭐 끝났는데요? 엘프리모 어떻게 뭐 밀 수 있나 쟤네가? 야야야, 이거 이거는 좀 그렇지. 스턴 걸어주면은 이거 봐. 생각보다 되게 빨리 풀려. 이전에는 저렇게 한번 ammo 뺄 수도 없었거든요?
이거는 뭘 의미한다? 어, 근접맵은 기존 스타파워 유무 차이가 은근히 크네요. 그 영 점 오 초 차이가 엄청 크네. 자, 오케이. 요거 유저들이 만든 맵 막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이 세 개짜리가 많구나. 그 유저들이 만든 맵은. 요건 제가 좀 공격적으로 가볼게요. 위쪽 동선, 아, 이거 가운데 가야 되나? 어, 사이드? 하필 후랑크야. 아, 이러면은 붙기도 빡센데. 어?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오케이, 잡았고. 아, 이러면 저 괜히 채웠다. 가젯으로. 그죠? 이거 붙기가 좀 애매한데? 이거 타라고 저거라서 못 붙어. 내가 지금 어떻게. 그리고 붙어도 지금 딜이 안 나올 정, 어, 나, 나, 타라 레벨이 낮은가 보다. 이거 내가 이길 수가 없는 상황이었는데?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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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피 좀 채울게, 나 피 좀 채울게, 피 좀 채울게. 피 개꿀. 나이스. 딱 걸렸죠? 야, 이거 넘어갔어, 방금. 야, 이거 뭐냐? 야, 물약이냐, 이거 설마? 나입니다. <laughs> 왜 호요? 오케이, 버리기, 나이스! 지린 장면 나. 야, 이거를 또 도망가나요? <laughs> 진짜? 아, 지렸고, 진짜. 딱 걸렸나? 아, 오케이, 나이스. 좀 운 좋았다, 이번에는. 내가 못 맞추진 않는데 이게 사, 가끔 삑사리가 난단 말이야. 그러면은, 뭐야, 이거? 이게 끝났냐, 이거? <laughs> 아, 진짜. 까비, 까비. 나 위쪽에서 잘했는데. 자, 그래서 신규 스킨과 신규 스타파워 좀 알려드렸고, 제가 랜덤 큐를 왜 컨텐츠로 잘 안 빼는지, 이게 칠백 이상부터 큐 돌리면은 이제 한 다섯 판, 여섯 판 연승으로 하면은 상대편 막 천 점, 구백 점대 막 이런 팀 큐가 나와서 랜덤 큐를 진짜 절대 못 이겨요. 이게 파워리그도 아니고 맵에 맞춰서 애들이 픽을 골라서 들어오기 때문에 랜덤 큐는 진짜 힘듭니다. 그래서 제가 랜덤 큐는 약간 좀 예능 위주로 아니면은 showdown 위주로, 오늘도 이제 더블 트러블 같은 경우는 제가 몇 번 테스트를 해봤는데 살아남기가 너무 힘듭니다. 원거리 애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그냥 존버 아니면 거의 답이 없는 상황이고, 게다가 랜덤 큐이기 때문에 매우 힘들어서 삼 대 삼으로 좀 돌려봤는데, 다음에 좀 괜찮은 맵이 나오면은 팔백 점 이상도 좀 끌어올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패스!